안녕하세요. 어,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헨리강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천이십오 년 어, 일월 삼십일 일이고요. 오늘은 어, 여기 엘에이 카운티 남쪽 카슨시 쪽에 어, 식당 하던 자리가 임대로 나와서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어, 대략 위치는 이제 freeway 구십일 번 어, 윌밍턴 exit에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어, 빅토리아라는 큰 길이 나오고 그 윌밍턴하고 이제 빅토리아 코너쯤에 있습니다. 어, 식당, 이 식당 하던 자리는 이제 크기가 천육백 스퀘어 피트고, 어, 그리고 이제 월 임대료는 이제 평방피트당 아, 이 불이 되겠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그 공장 산업단지 내에 있는 어, 식당 자리고요. 그리고 현재 여기에 이제 이태리 식당, 멕시칸 식당, 포 식당 등등이 이제 있습니다. 어, 요건 이제 건물 뒤쪽이고요. 여기도 보시면 이제 어, 이태리 식당이 있는 게 보이죠. 어, 예. 어, 오늘 하루도 좋은 어, 사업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